대한민국의 하늘을 지키는 차세대 방패, 바로 LSAM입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이 미래의 안보를 위해 선택한 가장 결정적인 카드 중 하나이며, 한국형 THAAD라 불리는 최첨단 장거리 지대공 요격 미사일입니다. 오늘 Triggered Tales 채널에서는 이 LSAM의 진정한 의미와 기술력, 그리고 앞으로의 역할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LSAM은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 즉 KAMD의 핵심 전력으로 개발되었습니다. KAMD는 북한을 비롯한 주변 위협으로부터 대한민국을 지켜내기 위해 단계적으로 구축되고 있는 방어망인데, 이 체계 안에서 LSAM은 가장 높은 고도를 담당하며 최후의 방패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기존의 패트리엇 PAC-3나 천궁 II가 하층과 중고도를 커버한다면 LSAM은 그보다 훨씬 높은 50km에서 최대 150km 고도까지 올라가 탄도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습니다. 이는 사실상 한국판 THAAD로 불릴 만큼 강력한 요격 능력을 의미합니다. 이 시스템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극초음속으로 날아오는 탄도미사일을 대기권 안팎에서 직접 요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적 미사일이 발사되면 조기경보 레이더와 탐지체계가 즉각 이를 포착하고 LSAM 발사대는 목표물의 궤적을 계산한 뒤 미사일을 발사합니다. 발사된 요격 미사일은 초고속으로 상승해 적 미사일을 직접 충돌 방식으로 파괴합니다. 단순히 근처에서 폭발의 파편으로 무력화하는 방식이 아니라 정밀한 충돌 요격으로 적 미사일의 탄두 자체를 파괴하는 hit to kill 개념을 구현한 것이죠. 또한 LSAM은 두 가지 형태의 요격 미사일을 운용합니다. 하나는 고고도 요격형, 또 다른 하나는 중고도 요격형입니다. 이를 통해 다층 방어망을 더욱 촘촘하게 만들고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군은 PAC3, 천궁II, LSAM을 단계별로 배치하여 적 미사일이 들어올 경우 순차적으로 방어할 수 있는 다층 요격 구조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대한민국은 LSAM을 반드시 필요로 할까요? 그 이유는 북한의 미사일 위협 때문입니다. 북한은 이미 다양한 단거리 및 중거리 탄도미사일을 보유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극초음속 미사일까지 시험 발사하는 등 위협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 미사일들은 발사 후 몇 분 안에 서울과 주요 도시에 도달할 수 있고 기존 방어망만으로는 100% 방어가 어렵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LSAM의 필요성이 강조됩니다. LSAM이 실전 배치되면 한국은 북한의 미사일 도발에 대한 방어 신뢰도를 크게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도 LSAM은 한국 방산 산업의 도약을 상징합니다. 이 체계는 국방과학연구소 에더와 국내 방산업체들이 협력해 개발 중인데 레이더, 발사대, 요격미사일 등 전 구성품이 국산 기술로 제작되고 있습니다. 특히 요격미사일의 탐색기, 추진체, 그리고 정밀 유도 기술은 세계적으로도 손꼽히는 수준으로 평가받습니다.
과거에는 미국이나 러시아, 중국 같은 일부 국가만이 이런 고난도의 요격 기술을 보유했지만 이제 한국도 그 반열에 오르고 있는 것입니다. LSAM의 성능 시험도 이미 성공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2022년과 2023년에 걸쳐 요격 시험 발사가 실시되었고 실제 탄도미사일 모의 표적을 고고도에서 성공적으로 요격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 실험이 아니라 실전 배치 가능성을 확실히 보여준 성과입니다. 한국군은 2026년부터 LSAM을 본격적으로 전력화할 계획이며 배치가 완료되면 수도권을 포함한 전국 주요 거점의 방공 능력이 획기적으로 강화될 것입니다. LSAM은 단순히 방어무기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것은 자주국방의 상징이자 한국이 스스로의 힘으로 미래 안보를 구축해 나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특히 한반도를 둘러싼 복잡한 안보 환경 속에서 LSAM은 주변국에게도 강력한 억지력으로 작용합니다. 적이 미사일을 발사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도발 의지를 꺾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Triggered Tales 채널에서는 오늘 단순한 무기 소개가 아닌 대한민국이 선택한 미래형 방패의 의미를 이야기했습니다. LSAM은 기술과 의지, 그리고 안보 전략의 결정체입니다. 머지않아 하늘 위에서 빛나는 그 요격 궤적은 대한민국이 결코 무너질 수 없는 철벽의 나라임을 증명하게 될 것입니다. LSAM의 등장은 단순히 한국 방위 산업 발전의 성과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국제적인 군사 균형 속에서도 그 상징성이 매우 큽니다. 현재 동북아시아는 미국과 중국, 러시아, 일본 등 강대국들의 군사력이 집중된 지역으로 미사일과 방공 시스템의 경쟁은 더욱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대한민국은 단순히 동맹국의 무기에 의존하지 않고 자체적인 방공 체계를 구축함으로써 독자적 위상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는 방위 산업의 자립은 물론 동맹국과의 협력 관계에서 더욱 주도적인 입지를 갖게 만든다는 점에서 전략적 가치가 큽니다. 특히 LSAM은 앞으로의 확장 가능성이 무궁무진합니다. 현재 개발된 요격 미사일은 최대 150km 고도까지 대응할 수 있지만 한국은 이미 LSAM 2차 개량형, 즉 극초음속 요격 체계 개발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미래에는 단순히 탄도미사일뿐 아니라 극초음속 활공체나 복잡한 궤적으로 날아오는 신형 미사일까지 요격할 수 있는 능력을 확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곧 대한민국이 세계적인 미사일 방어 기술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하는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LSAM의 배치 운용 개념입니다. 이 시스템은 단독으로 운용되는 것이 아니라 조기경보 위성,